기다렸던 평택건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일요신문 단독 보도에 따르면 양동주 기자는 김건희 일가와 연루된 것으로 의심받고 있는 경기도 평택시 소재 선라이즈 FNT가 최근 폐업한 것으로 확인됐다며 중소기업 현황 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선라이즈 FNT는 지난 10일자로 국세청 사업자 과세유형 조회 결과 폐업자로 조회됐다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폐업자로 조회된 지난 10일은 김건희 특검법이 공포된 시기와 겹치는데 이 건과 관련해 지금 엄청난 건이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관련해 어제 두 개의 분석이 큰 조회수를 기록했는데 해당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선라이즈 FNT.
네.
하여튼 그게 농산물 수입하는 회사예요. 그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좀 부적절한 일이 있어서 김건희 씨나 아니면 그 오빠인 김진우 씨가 상당히 좀 곤란해지거나 아니면 조사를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나올 것 같다.
네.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선라이즈 FNC가 되게 웃긴 게 그 최은순 씨가 뭐 뺏은 건지 아니면 인수한 건지 그거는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 전 주인이 누구냐면 최순실 씨예요.
네. 이런 우연이?
네, 최순실 씨가 그 주인이었었거든요.
네. 네.
그걸 이제 최은순 씨가 돈 될 것 같으니까 뺏은 건지 아니면 인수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농산물을 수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좀 부적절한 일이 있어서 그것을 좀 무마하려고 뭐 여러 가지 권력이 좀 개입된 거 아니냐 그러한 이제 얘기들이에요.
음. 네. 네. 어. 근데 그게 그냥 단순히 뭐 농산물과 관련된 거면 먹구름까지라고는 얘기 안 할 것 같고, 거기에 사실은 관련된 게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뭔가 큰 뭔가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에 그 문제가 막 불거질 때쯤 해가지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마약 청정지국을 좀 만들겠다.
음.
이제 그렇게 선언하고 여러 가지 좀 제도적으로 준비하겠다고 했는데 그런 것도 좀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을까.
네. 네.
거기까지는 제 추측이에요.
아.
근데 소문은 되게 많은데 그런 건 이제 언론사의 취재와 이제 특검에서 어느 정도 좀 제대로 된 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상당히 좀 오늘 하루 종일 그것 때문에 좀 시달렸는데 기자분들이 톡이랑 전화가 엄청나게 오더라고요.
마약. 네. 네.
송채 반장님도 저한테 연락하셨잖아요.
<laughs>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 물론 제가 카톡으로 취재를 했지만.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나오니까 몇몇 언론사분들이 사실은 우리도 취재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이다. 우리는 요런 건 취재했다. 그런 것도 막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심상치 않겠다.
이게 마약이라는 걸 언급하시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니, 거기서 뭐 마약 밀수하고 뭐 그렇다라고는 얘기를 안 드렸고,
네, 그런 건 아니고, 네. 아니, 왜냐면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이 또 있었잖아요, 과거에.
그게 이제 인천건 있잖아요.
네.
이건 평택건, 별도의 건이다.
네. 아, 별도의 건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건이 공교롭게도 좀 같은 목적이 아니었느냐, 좀 그런 생각도 들고 곧 기사로 나오고 아마 밝혀질 것 같아요.
아. 네, 취재한 데가 많으니까.
아마 뭐 가장 약한 단계로 나온다면 만약 의혹에 대해서 선라이즈 FNT가 보니까 이제 관세청 직원들이 많이 가서 설립한 회사, 설립한 회사 이렇게 나오네요.
처음에 2010년도에 처음에 그분들이 만들었는데 그 중간에 어떻게 최순실 씨가 이렇게 하고 또 최은순 씨가 희한해.
또 최은순 씨가 들어갔다는 얘기도 있고.
그 희한한 게 또 있어요.
예.
둘 다 대통령실과 관계 있는 사람들이긴 하네요.
아니, 또 희한한 게 하나 있어.
네.
그 평택항에 선라이즈 그 부지랑 주차장이 있거든요.
네.
그 중간에 도이치모터스 주차장으로 임대를 해줘.
ECT라고 하는 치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우울증, 만성 우울증이라든가 자살 충동, 거식증 뭐 이런 증상에 대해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방법인데 좀 위험해요.
영화에서 본 것 같아요.
네, ECT라고 Electroconvulsive Therapy라고 뇌에다가 전기 충격을 주는 거예요.
네. 음, 네.
끔찍하죠, 사실. 그래서 잘 안 썼어요. 그런데 이제 정신과 쪽에서 최근에 이제 그 수면 마취를 통해서 이걸 진행을 하고 유명인들이 요 치료를 받으면서 성공 사례가 전해지면서 요게 이제 요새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김건희가 지금 왜 이렇게 많은 시간을 앞두고 있는데 미리 병원에 들어갔을까와 관련해서 실제로 김건희의 그 지인과 관련해서 의료 지인과 관련해서 제보가 들어왔는데 지금 그 치료를 받으려고 밑밥을 깔고 있다는 거예요.
핫해졌나요? 네.
그러니까 그 아산병원에 처음 소화기 내과로 들어가가지고 정신과 치료를 지금 넘어간 상태라고 하는데 그 이상하잖아. 왜냐면 지금 40km 밑으로 내려가면서 약간 거식증 같은 그런 증상이 지금 같이 왔다는 거예요. 이게 딱 맞아요. 그 ECT 치료를 받는 그 스텝을 지금 축적하고 있다. 이게 증상이 계속 축적이 돼야 되는 거야, 메디컬 레코드가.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네.
이 ECT 치료가 사람에 따라서 효과가 있기도 하고 막 끔찍하니까 안 받으려고 하는데 이 공식적인 부작용이 있어요. 기억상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울증이라든가 극단적 그런 것들이 해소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 1년이 통째로 날아간다든가 기억이. 그런 부작용이 있어서 요거를 잘 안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하게 되면 검찰 특검 조사 그냥 쌩깔 수 있는 명분이 되겠지. 김건희 입장에서는. 일반인이라면 안 받고 싶겠지만 자기가 들어가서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을 살아야 되는 상황이면 어떤 식으로든 이 특검 수사를 피하는데 극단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김건희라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지금 제가 주변에서 제보를 받고 있어서 지금 특검이 90일 플러스 60일, 5개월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 지금 빌드업하고 치료받고 그게 한 달, 두 달 걸리고 기억상실이 오면 회복하는데 3개월에서 4개월 또 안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지금 기한을 가지고 본다면 충분히 지금 마지막 카드로 김건희가 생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지금 주변에서 의료계에서 제보하고 있습니다. 물론 김건희가 기억 안 난다고 한다 하더라도 수사가 잘 돼 있으면 의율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실체적 진실이잖아요.
네.
김건희가 양심 고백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 실체가 다 드러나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런데 적어도 기억 안 난다고 쌩깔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명분을 갖게 되는 거죠.
명분이 생기네요.
의학적으로.
네, 충격입니다. 별건 수사가 가능하니 민동기 특검이 이 건도 제대로 파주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현재 스포트라이트는 역시 내란 특검입니다. 조은석 특검은 아직 특검팀이 꾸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추가 기소에 나섰습니다. 조 특검은 지난 10일 임명됐고 임명되자마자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 소속 검사 9명을 파견받아 김 전 장관 기소를 준비했고 18일에는 요청을 통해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으로부터 김용현 전 장관 수사 기록을 제출받아 그날 밤에 곧바로 추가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실제로는 하루 만에 할 수 있는 일을 왜 검찰은 못한 채 조건부 보석을 요청하고 그마저도 김용현 전 장관이 거부하자 사실상 26일 무조건 석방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검이 없었으면 검찰이 수사를 어떻게 했을까요? 현재 조특검은 법원에 구속영장 추가 발부를 촉구하는 서면을 접수했지만 지금까지 사법부의 모습을 보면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이 내란 사태가 끝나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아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